삽교 함상공원에 왔습니다. 보통은 제가 맛집을 찾아서 오는 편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지인분들하고 놀러 왔다가 여기 또 맛있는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. 전 여기가 처음인데 우리 같이 오신 분이 여기 와, 저번에 왔다고 맛집이라고 합니다. 왜 웃어? 아, 넓다 넓어. 아니 이게 비닐로 막혀있는데 그럼 이걸 어떻게 뜯지? 아, 이렇게 한 거구나. 이렇게 오려내고 기본 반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제가 석화를 참 좋아하는데요. 멍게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멍게 하나 집어서. 사장님, 멍게 괜찮은데? 아니 제가 멍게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요즘 제가 멍게를 잘 먹고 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산낙지가 나왔습니다. 이야, 이거 외국인들이 보면 신나겠죠? 산낙지는 지금 바로 right now. 음,
껍질째로 이렇게 먹구나.
음, 아 맛있어. 아, 이거 산낙지 진짜 쫀득하다. 계속 나옵니다. 최근에 해삼을 거의 못 먹어봐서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도 해삼을 못 먹었고. Long time no see. Yeah. 아니 무슨 영하 육 도 겨울에 파리가 있어? 석화 타임입니다. 짜잔. 이게 제가 이렇게 혼자 촬영할 때는 이런 장면을 누가 찍어줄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살짝 잘 벗긴 다음에 음,
아, 이거 아저씨가 있었구나.
맛있다. 영상 찍으면서 맛있다 그러면 백 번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도대체 맛집을 가는 건지 출연하는 사람들이 모든 대부분의 음식들을 다 좋아하는 건지. 진실은 저 너머에. 장어가 양념이 돼서 나왔네요.
맛있네요.
음, 오, 고소하다.
맛있네요.
동현이가 나 가면은 맨날 진이 이만큼
십이월에 방어. 고.
우럭 맞는 것 같아요. 여기가 광어.
음, 우럭이 반.
음, 역시 방어는 진리야.
방어가 기름지지가 않아. 방어 아니?
광어 있고 우럭 있고 방어, 또 광어.
방어가, 이거 방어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어, 여기 엔가와도 있고. 음,
비싼 값은 하네요.
아, 너무 맛있다. 알밥은 이렇게 좀 안 쓴 숟가락으로 좀 이렇게 잘 비벼서 대충 컸다 쓰니까 이제 좀 편하게 먹겠습니다. 아, 이게 피디가 없으니까 힘들다. 글쎄 날치알이 살짝 익었어요.
한 숟갈밖에 없어.
음, 그래요. 칼국수보다는 밥이 먹고 싶었어. 조개구이 먹기 전에 이렇게 세트로 시작해보는 건 처음이네. 보통 이런 경우는 회가 메인이고 이렇게 스키다시였는데 우리는 아직도 즐기고 있는 중인데 여기는 벌써 그릇 치우고.
많이 잘라.
진짜 골고루 먹습니다. 저도. 불이 들어옵니다. 야, 오늘 정말 건전하네요. 술 대신에 콜라라니. 어, 이 자리 조개찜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. 항상 제일 맛있는 음식은 남의 음식입니다. 다시 우리 자리로 돌아와서 이제 조개구이를 멋지게 구울 시간인데 이쁘게 지글지글 끓기 시작했습니다.
아, 우리 안 먹은 거야.
이게 치즈 끓어, 끓어봐야 할 것 같아요. 조개가 정말 잘 익어갑니다.
어, 살은 안 찔 것 같아.
역시 조개구이는 연탄불이 최고죠.
깔아봐 먹어요.
또 한번 드셔보시죠. 자, 제가 드린 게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열어보세요. 거꾸로 드렸군요.
<laughs> 국물이 나와.
<laughs> 죄송합니다. 와, 가리비 끝내준다.
엄청 큰데요?
이건 그냥 한 방에 해서 한 방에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.
뜨거워서 어떻게 먹지?
얘도 입 벌렸네요.
좀 익힌 다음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메뉴판 찍을 사람 있지 않았어?
이거 왠지 이거 내가 찜해놓고 싶어. 야, 조개구이를 먹는데 소주가 없다.
어.
그럴 수 있지.
사장님!
이거 잘 익은 것 같으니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뜨거워.
거기 난 찌라도 좀 먹어. 음. 아삭아삭.
와, 아, 맛있어. 좀 뜨거웠어요. 와, 이건 뭐야, 이거 비주얼 대박인데? 딱 봐도 조개가 좀 비싸 보이네.
여기서 한번 먹어봐주세요.
이게 조개가 너무 커가지고 이걸 빨리 이걸 제가 하나 먹고 이 껍질을 치워버리겠어요. 아, 이걸 제가 먹기보다 혹시 드시고 싶은 분 드세요.
아니에요. 드세요.
어.
<laughs> 다 거부하기.
그 말, 그 말을 하는 순간 여기 입이 갑자기 이렇게 벌려.
<laughs> 너무 좋아서 얼굴 빨개지신 거 아니에요?
아, 제가 먹겠습니다. 큰일 날 뻔했어.
그러니까 그래서 갑자기 입이 이렇게 된 거야.
이렇게 쉽게 들키면 안 되는데. 이게 키조개 관자죠? 이 이따만한 키조개에다가 관자, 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
그러지 않을까요? 이런 건 버터구이에서 <laughs> 먹어야 맛있어. 버터.
버터구이 좋죠.
응, 관자 버터구이에서 먹을 때 맛있더라고요.
그냥 이거 구워서 이거 고기랑 먹어도 맛있어요.
그쵸.
아니, 조개, 조개 구이에는 키조개가 나오고 찜에는 키조개가 안 나온다고.
와, 예술이야, 예술.
거기서 거기 갖다 놓은 거 아니야?
와, 잘, 잘라서 드릴 거예요.
아니요, 괜찮아요.
네. 영상에 제가 정말 욕심 많고 어린아이 같이 나왔네요.
그러니까 숫자가 나가야 되는데.
딱 먹는 순간 후회했어. 씹는 맛이
야, 우리 이렇게 주는데 왜 구이는 일로 안 넘어오니?
최고, 최강입니다.
그러게요.
와.
구이 좀 넘겨.
이렇게 보글보글 끓다가 살짝 줄어들 때쯤이면 익은 거라서
뜨거.
소식해.
어, 우리 메뉴판 여기.
어?
정말 순한
칼국수 칼국수
그 예전에 안 그랬
시대입니다. 좀 있으면 매운탕이 들어올 거고 카메라가 여기 높네요.
매운탕 여기서.
원래 카메라 놓던 자리는 지금 다 차지해버렸고요. 예.
다이어트 그게 뭐야?
카메라 놓을 데가 없네요 이제. 어쨌든 맛있는 매운탕도 등장했습니다.
매운탕 괜찮네.
지난번 여름에도 조개구이를 먹으러 왔었는데 그때도 많은 분들이 주변에 계셔가지고 그때 쇼츠만 찍고 말았었고요.
아, 난 미로를 너무 안 좋아해.
오늘 촬영하면서 좀 멘트를 했어야 되는데, 근데 뭐 조개구이는 딱히 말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.
잊어버린 몸이 되잖아.
돼지코처럼 생긴 조개. 와, 장난 아니다. 조개구이는 확실히 그 조개의 감칠맛이 생명입니다. 그리고 이 짭짤한 맛. 매운탕을 먹을 겨를이 없다가 이제서야 먹어보겠네요. 이렇게 마무리는 매-, 매운탕이 좋죠.
진짜 얘기네.
아, 오늘 태안과 보령까지 갔다가 또 당진까지 와서 조개구이를 먹었는데 회가 조개구이랑 또 세트 구성이 됐다는 게 좀 놀랐고요.
난 나도 게임으로 돈 써본 적이 없는데,
그리고 또 회가 뭐 인원이 많은 덕분이겠지만 회가 좀 푸짐하게 나와서 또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드래곤플라이
다양한 해산물들도 덤으로 즐길 수 있었고요. 조개구이는 뭐 어디를 가든 맛이 비슷하다 보니까 다른 음식들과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어떤 분위기에서 먹는가가 좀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매운탕이라든지 다른 것도 좀 중요하다고 보고, 계획했던 촬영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카메라를 꺼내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또 만나요.